해보니까 위, 해보니까 조금 허리가 위험해요?
네, 이게 허리 위험.
위험한 것 같아요?
네.
그래, 종민 씨 한번 해봐요. 어, 아니, 그래, 몰라. 한번 해봐요. 몸 풀고. 내가 또 유연함의 대명사 한번 보여줘야죠. 유, 유연한 거야, 또. 내가
야, 매트릭스.
전직 체조 선수 출신에.
자, 천천히.
손을 뒤로 대버려, 손을.
이렇게요?
어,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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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어, 됐어. 머리 방, 머리 방.
어, 사다코, 사다코, 사다코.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 됐어요. 네. 아, 자. 천천히 한번.
저 중심 잡기가 저기 쉬운 게 아니에요.
됐어.
얼굴을 그대로 두고.
오, 와, 대단하다.
다리만 천천히, 천천히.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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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자, 민, 민, 천천히.
된다.
됐어요.
그러니까.
야, 대단한데?
다리만 천천히.
중심만 잘못 잡으면.
됐어, 됐어, 됐어.
저기 카메라가 있네.
조금, 조금 늦게. 왜, 왜, 왜 센터 카메라이기 때문에 좀 귀여운 표정을 좀 부탁해요. 눈이 너무 위로. 눈이 너무 위로. 긴장 너무 많이 보여요. 그래서 눈을 살짝.
자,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스톱, 스톱. 천천히. 됐다. 다 왔다. 다 왔어. 민아 다 왔다. 천천히. 민아 다 왔다. 천천히. 다 왔어. 우와! 성공!
뭐야, 이게 뭐야, 이거는.
테이예요,
어떻게 살아왔길래, 어떤 환경에서 지내왔길래 이렇게 유연성이 칠십억 분의 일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는지.
네.
我爸爸就是以前那个杂技杂技团教练，当教练的那种。
저희 아빠가요, 그 서커스 출신이세요.
네.
서커스에서 이런 다양한 유연성 동작을 가르치시는 코치시거든요. 그래서 세 살 때부터 아빠와 함께 이런 유연성 묘기를 했고요. 저희 언니 같은 경우도요, 허리 힘이 굉장히 좋아서요.
네.
저랑 같이 유연성 묘기를 많이 하러 다녔습니다. 물론 지금은 은퇴했지만, 네, 예전부터 저희가 자주 하던 게임이 있는데요. 그 게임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 게임이요?
게임이야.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하고 놀았대요. 근데 이게 지금 일반 평균대 치고 좀 더 폭이 좁아요.
예.
어.
이게 노는 거예요?
놀이라고?
어.
아우! 이게 노는 거예요?
놀이라고?
어.
아우!
우와.
야, 진짜 꽃놀이네, 꽃놀이.
제가 이쁜 곳에 좀 놓을게요. 아, 하지 마. 좀 놓을게요.
아, 하지 마. 아, 이거, 이건 안 돼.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어, 접히는
저기.
아, 이거 진짜 이거.
저거는 진짜 허리가 유연한 게 아니고 그냥 몸을 접는다라는 표현이에요.
괜찮아요.
딱 접혀야 돼.
아, 진짜 성공을 기원합니다. 이거는 놀이가 아니고 이거는 도전인데요.
잠깐만요. 와, 이
유연성이 있는 건지.
어, 내려가. 와, 내려가, 내려가.
와, 내려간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와, 내려가, 내려가.
와, 내려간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오!
무릎, 무릎 괜찮아요? 접혔다, 접혔다. 접혔다, 접혔다.
사십육 센티미터 성공!
와, 너무 좋아하네. 팔짝팔짝 뛰면서 너무 좋아해.
이게 오늘 주인공이 보여준 최종 미션 아니고 이렇게 놀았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러, 이러고 놀지 마요. 이러고 놀지 마요. 예.
과정을.
아, 근데 진짜 이러고 놀았어요?
혹시 병원에서 진단을 받아보셨는지 뼈가 일반인보다 좀 이렇게 뭐 유연하다든지 뼈가 뭐 좀 물렁물렁하다든지.
허리를. 예. 음.
这个我的 天 生本来就比较柔软，完了 又经 常那个锻炼，
네, 제 허리의 힘 같은 경우는 천성적으로 좀 타고난 것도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런데요, 사실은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노력한 결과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진단을 뭐 예를 들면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일반인하고 똑같대요?
所以说我的是挺适合练这个柔术，我也比较喜欢。所以说又因为
네, 제가 병원에서 무슨 진단을 받아본 적은 없어요. 그런데 저희 아빠가 제가 태어났을 때 뼈를 만져보시고서는 아, 얘는 이 유연성 묘기를 하면 되는 아이구나라고 느끼셨대요.
네. 뼈를 만져.
네.
오 센티미터 더.
가능하시겠어요?
挑战。
자, 과연.
그렇죠. 참 아이러니하네요. 사실은 주인공은 여유를 없는데 보는 우리가 또 걱정하고 있어요.
네. 어, 야, 이거 왜, 왜 이러고 놀았지?
말이 놀이지 이분들에게는 훈련은 훈련은 안 바꾸는 거예요.
그럼 이건 어, 야, 내려가고 있어, 내려가고 있어.
그 아까 한계점이거든요. 여기가.
다 왔어, 다 왔어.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
어, 잘 왔어.
오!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
어, 잘 왔어.
오!
저, 여기서 힘든 거야.
자, 허리
여기, 여기,
저,
힘으로.
여기가 위기예요, 여기가.
저기서 여기,
자, 허리
여기, 여기,
저,
힘으로.
여기가 위기예요, 여기가.
저기서 여기서부터 마지막이야.
여기가 항상 제일 힘든 포인트야. 오! 오!
성공!
거의 와.
성공!